우리 지역경제 활성화와 의료기기 산업단지 육성을 위해서 국민건강보험공단과 원주 의료기기 테크노밸리가 특별한 투어를 마련했다고 해서 왔는데요. 그 현장 속으로 함께 가보시죠.
원주의 대표 산업이죠. 원주 의료기기 산업을 위해 국민건강보험공단과 원주 의료기기 테크노밸리가 뜻깊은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건보공단은 특히나 이제 의료 분야 일을 하기 때문에 의료기기 테크노밸리는 중요한 그 협조의 파트너가 되어야 되는데, 예, 그런 그 파트너 관계를 좀 만들어 보려고 그렇게 이제 온 차원이고.
국민건강보험공단과 원주 의료기기 테크노밸리는 의료기기 산업과 지역 발전을 위해 함께 협력해 활성화를 모색하기로 한 것인데요.
네, 병원에서 판매되고 있는 의료기기의 최종 소비자는 결국 국민건강보험인데요. 때문에 이 원주 테크노밸리와 함께 협력할 수 있는 것도 많을 것 같아요. 어떤 부분의 협력을 좀 구상하고 계신가요?
네, 이제 병원들이 이제 좋은 제품을 많이 선택하도록 이제 노력을 하고 있고, 또 우리 공단도 여러 가지 살 게 있기 때문에 작년에도 한 일억 원어치 의료, 의료기기 또 제품들 구매를 했죠.
음.
이제 앞으로 이제 커뮤니티 케어, 지역사회 돌봄 체제가 되면 여러 가지 물품이 또 많이 소요가 되기 때문에 음. 그런 아이디어를 우리 원주 의료기기 산업들한테 좀 전수를 해드리려고 <laughs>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는 원주에서 개발되고 생산된 의료기기들을 구입해 이를 필요로 하는 지역민들과 나누고 있습니다.
저희가 대여해드리고 있는 자가측정기에 대한 부분은 저희 국민건강보험공단 본부에서 이제 일괄적으로 의료 테크노밸리는 데서 구입을 해서 전 지사로 배분을 한 다음에 그 기계들을 저희가 해당 대여자분들, 해당되시는 분들한테 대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첨단 의료기기 산업과 의료기기 생산과 수출 중심 도시 원주. 끊임없는 성장과 의료기기 산업 도시로서의 인프라 구축 등으로 세계적인 경쟁력을 조금씩 갖춰나가는 중인데요. 특히 원주 의료기기 산업은 지난 십이 년 동안 우리나라 전체 의료기기 산업 중 약 삼십구 퍼센트의 생산액과 사십칠 퍼센트의 수출액 등 놀라운 성과를 이뤄내며 지역의 발전은 물론 점차 세계 시장으로 도약하고 있죠. 도내 의료기기 수출액 중 삼 대 업체로 손꼽히고 있는 이곳은 환자 감시장치와 심장 제세동기를 개발하는 업체로서 세계에서도 그 우수성을 인정받고 있는데요.
원주시에서 이제 사- 의료기기 산업을 육성을 해야 되겠다. 강원도나 원주에 이 산업 기반이 없었기 때문에 그 의료기기 산업을 육성을 해야겠다 해서 시작한 게 이제 창업 보육센터라든지 아니면은 그 태정 농공단지나 이런 지금 동아 의료기기 단지처럼 큰 단지를 조성을 해서 의료기기 업체들이 모여서 어, 시너지 효과를 발휘할 수 있게 그 지원을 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원주 의료기기 테크노밸리 같이 이 지원 기, 어, 기관을 마, 마련을 해가지고 그 지원 기관을 통해 가지고 그 의료기기 그 창업부터 개발, 수출, 인증 뭐 이런 이 모든 분야에 대해서 이 지원을 해주고 자문을 해줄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을 해, 해가지고 예, 지원을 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곳은 원주 의료기기 테크노밸리 전시장입니다.
네, 원주에서 생산되는 의료기기들이 지금 이곳에 전시되어 있다고 하거든요. 지금 한번 만나러 가볼게요. 어, 제가 여기 혹시 체험해볼 만한 의료기기가 있을까요?
네. 네, 여기에는 뭐 미용 제품이라든지 그리고 실제로 체험해서 예, 건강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제품들이 여러 가지 있습니다.
오.
향토 인기 제품들을 체험해볼 시간.
물이 안에 물로 채워져 있어서 예, 물소리가 예, 좀
오, 오, 진짜. 오, 이러면 안 되죠?
<laughs>
<laughs>
네, 편안하게 누우시고.
네, 시청자 여러분, 지금 눕방이 아니라요. 제가 의료기기 체험을 위해서 누운 겁니다. 자는 거 아닙니다.
의료용 진동 수압 마사지기를 체험해보는 중인데요. 그동안 뭉친 근육 제대로 풀어봅니다.
그러면 일어나시죠.
음, 안 될 것 같아요. 저 피로 회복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먼저 가세요. 네, 다음으로 소개해 주실 제품 어떤 게 있나요?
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음파 진동기라는 제품이에요.
어, 음파 진동기요?
네, 그래서 어, 요즘 밖에 야외에서 운동하기 힘드신 분들, 그리고 <laughs> 네, 그리고 나이 많으신 그 어르신 분들은 예, 티비를 보면서 이렇게 몸 안에 있는 그런 음파를 진동시켜주는 기계입니다.
음. 네, 저 힘들어요. <laughs> 음. 오.
바쁜 직장인들과 몸이 불편한 분들을 위한 음파 진동 운동기, 세계 최초로 개발됐다고 해요.
이게 지금 음파가 밑에서 올라오면서 전신을 지금 이제 흔들어주고 있는 <laughs> 그런 기계거든요.
네. 네.
그래서 네, 전신 운동 예, 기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이거 되게 좋은 것 같은데요.
제대로 체험을 한번 해보시는 것 같아요.
건강을 위한 개발 제품들이 참 다양한데요.
의료기기 단말 등록 그리고 클라우드 태풍으로 가는 패러다임 변화 그리고 진행되고 기계의 데이터 시대입니다.
이곳은 디지털 헬스케어 센터로서 빅데이터를 구축하고 활용해 질병을 분석하고 예방하는 시스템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제 요건 이제 에이아이 분석까지 제가 눌렀을 때 어, 에이아이 분석이 돼서 뭔지 보여주는 서비스, 이런 다양한 서비스를 계속 개발을 해서 어, 의료기 기업들이 매출 신장될 수 있게끔 하는 게 저희 목표입니다.
네. 음, 이렇게 다양한 플랫폼들을 살펴봤는데요.
네.
이렇게 플랫폼을 구축하고 또 빅데이터를 활용하는 게 왜 중요할까요?
아, 이런 이제 데이터 수집을 하고 이제 빅데이터 분석을 요런 기본이고요. 요걸 위해서 예측, 예방을 해야 됩니다.
음. 아.
그러기 위해서는 에이아이 분석이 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여기 에이아이 프레임워크까지 탑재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기업이 어, 웬만한 무료로 활용할 수 있게끔 해서 이런 어플리케이션과 예측 분석이 돼 있습니다.
어, 그럼 이 빅데이터를 활용을 하면 질병을 치료뿐만 아니고 예측해서 예방까지 활용할 수 있...
네. 예측, 예방까지 맞습니다. 질병의 치료도 중요하지만 그 예방 활동이 더 중요한 시대로 넘어가는 시대입니다.
음.
현재 의료시장이 기존 치료 중심에서 예방과 진단, 사후관리 분야로 빠르게 이동하고 있는 만큼 데이터 경제를 통한 헬스케어 산업을 활성화시키는 중입니다.
또 되고요. 요, 요게 이제 그 스토리지라고 디비 데이터를 저장하는 곳입니다.
아, 네.
이게 어, 대용량 삼백 테라바이트 거의 기관급 이상으로 돼 있습니다.
어.
이게 계속 앞으로 추가 올해 다 구축될 거고요.
네.
올해 이제 이 서비스를 실증하기 위해서 에이아이 서버까지 다 들어옵니다.
아, 이제 에이아이까지 들어올 예정이에요?
네. 지피유 서버라고 대용, 대, 고용량 서버가 다 들어옵니다. 그, 그, 들어올 자리입니다.
사 차 산업의 핵심 기술인 에이아이를 기반으로 의료 빅데이터를 수집하고 가공 분석, 그리고 처리할 수 있는 플랫폼 운영에 빠르게 힘을 쏟고 있습니다.
향후 계획은 어떻게 될까요?
앞으로 기대하는 바가 저희들은 참 큽니다.
음.
강원도 전략산업이기도 하지만 의료기기 분야가 특히 이번 달 중에 결정이 될 강원도 디지털 헬스케어 규제자유 특구, 이게 선정이 된다고 한다면 새로운 공공기술을 활용한 사업화, 또 큰 협업 모델을 구축을 해서 새로운 제품이나 신기술 또 서비스를 연구 개발하고 또 사업화하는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으로 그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어. 네. 음.
끊임없는 기술 개발과 육성으로 세계적인 경쟁력을 갖춰나가고 있는 원주 의료기기 산업. 눈부신 성과와 희망을 위한 모두의 기대와 관심이 필요한 때입니다.
우리 지역의 발전과 지역민들의 건강을 위해서 두 기관이 힘을 합쳤습니다. 소외계층과 지역민들 모두에게 의료 혜택이 돌아가길 바랍니다.